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자, 오늘 초중급 사활 4문제씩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 좀 쉽고요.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갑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자, 모든 문제는 흑이 둘 차례고요. 자, 이 문제부터 보시면 이 문제는 아주 쉬운 문제입니다. 거의 뭐 두 자리 급수도 풀 수 있는 문제인데요. 자, 이게 지금 백돌이 갇혀 있고 두 점이 잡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양을 잘 보시면 흑이 여기 단수를 쳤을 때 백이 이을 수가 없는 형태죠. 다 잡힙니다. 그래서 단수 치면 그냥 이거 자체로 백이 잡혔는데 그냥 이거를 못 보고 뭐 이런 데 들어갔다가 먼저, 이건 아주 초급자 때 많이 하는 실수죠. 그리고 이쪽에 수가 없는 걸 생각하고 여기부터 메꾸는 것은 이제 이쪽을 보강을 해버리면은 이거는 손을 빼도 되겠네요. 손을 빼더라도 이제는 흑이 여기를 두더라도 이걸 따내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장면에서 손을 뺐을 때 이걸 따내더라도 이제 세 점을 따고요. 대따낼 때 막으면 살아있는 형태가 되죠. 자, 어쨌든 아주 쉬운 문제, 여기 막으면 잡는 문제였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또 흑이 둘 차례 문제인데, 이건 아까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올라갔죠. 자, 보시면은 이런 모양이 이제 흑 입장에서요. 일단 여기 집을 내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젖히게 되면은 백돌이 연결입니다. 막지를 못하죠. 잡히니까. 그래서 일단 여기 넘어가는 걸 막아야 되는데요. 자, 여기서 막는 방법은 이제 급하게 막는 방법과 이렇게 천천히 막는 방법이 있는데, 일단 천천히 막았을 때 백이 가만히 빠지죠. 자, 모양을 보시면 이게 옥지 모양이기 때문에 백은 집이 있고 흑은 집이 없습니다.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. 자, 어느 쪽이든 메꾸게 되면은 단수를 맞으면서 이걸 이어야 되는데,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손을 빼더라도 흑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. 이걸 뭐 잡으러 갈 수도 없는 형태고 자충이죠. 먼저 잡힙니다. 그리고 심지어는 지금 이렇게 해서 백이 손을 또 빼고 이걸 잡더라도 치중 가면 또 잡히죠. 자, 그래서 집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 빨리 잡으러 가야 됩니다. 두 점을. 그리고 이렇게 하더라도 빨리 단수를 쳐서 백이 외부 단수를 따내는 걸로 해결해야지만 여기가 집이 되면서 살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돌이 끊겨 있는 상황에서 서로 간에 잡으러 갈 때는 집이 없는 쪽은 빨리빨리 공배를 메꿔서 잡으러 가야지만 수상전에 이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문제도 역시 흑이 돌 차례고요. 역시 난이도는 이제 조금 아까보다 조금 올라갔는데, 자, 이게 지금 붙어 있죠? 그래서 이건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요, 백이 막고 여기를 이을 때 가만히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여기서 최선을 이렇게 궁도를 넓히는 수인데 백이 이렇게 놓습니다. 추후에 나중에 이제 돌이 다 메꿔진 다음에 이 모양이 되면은 공배가 다 메꿔졌을 때 따내야 되죠. 오궁도하로 잡히는 궁도입니다. 그래서 이 궁도가 이 상태에서 이제 오궁도하로 백이 흑을 잡은 모습이죠. 이제는 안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요 빠지는 게 그거보다 좀 낫긴 한데요. 백은 여기를 치봤습니다. 궁도를 최대한 넓은 게 최선이고, 자, 백이 여기를 두는 수는 흑이 손을 뺍니다. 자, 계속 둬봤자 이 모양에서 공배가 두 개가 비어있기 때문에 오궁도가 아니죠. 여기서 흑 백이 한 수 더 메꾸게 되면 이제 판육궁으로 살기 때문에 이것은 이 상태에서 비계된 형태, 이 상태에서 비계 형태로 마무리가 된 겁니다. 자, 비계 되면 안 되겠죠. 그래서 백으로서는 여기서 최선은 이제 이렇게 두는 수인데요. 흑도 건드리지는 않습니다. 가만히 놔두고 나중에 백이 여기를 두면 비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오면 아주 늘어진 패가 되겠죠. 백이 패를 이기기 굉장히 어려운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은 그나마 좀 낫긴 한데요. 그렇지만 이런 뒷맛이 남아있는 게 찝찝하죠. 근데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버티는 경우도 있겠습니다. 이게 백이 잡으러 오면 집으로 손해니까. 어쨌든 정답상으로는 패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를 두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둬서 나중에 패를 들어가는 맛이 남아있기 때문에 실패가 되고요. 살기 위해서 그냥 붙여야 되겠죠. 넘어가면 단수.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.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해서 이제 후수로 살 수는 있는데요. 일단 사활 문제니까 이걸 정답을 하고 실전에서는 조금 변화 여지는 있겠습니다만 어찌됐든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둬야 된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두었을 때 흑이 이렇게 버텨서 이 상태에서 백이 이거 두는 것은 실수입니다. 이것은 비기 돼 버리고 백은 나중에 이렇게 막아서 좀 늘어진 패, 많이 만년패라고도 하는데요. 그걸 늘리는 게 정수가 되겠죠. 자, 아까 두 문제보다는 조금 어려웠죠. 자, 그 다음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역시 흑이 둘 차례고요. 자, 모양을 보시면 바깥 백과 흑은 수상전이 될 수가 없죠. 색다른 걸 노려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바깥에까지 집이 나와버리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집을 없애는 방법이 그냥 밀고 들어가면 이렇게 해서 집이 생기죠. 그래서 반드시 여기를 먼저 끊고요. 차단할 수밖에 없을 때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죠. 딸 때 여기까지 단수 쳐놓습니다. 가만히 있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역시 바깥 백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아서 수상전을 하려는 건 말이 안 되고요. 어떤 모양을 이렇게 두셔야 되느냐. 자, 여기서 가만히 놓게 되면은 이 자체로 오궁두화로 백이 잡혔습니다. 얼핏 보면 요 일선의 공배가 많아서 흑이 건드려야 될 것 같지만요. 흑은 안 건드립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수상전을 들어간다면 흑은 밖에서부터 메꾸죠. 이런 식으로. 이렇게 밖에서부터 메꿔버리기 때문에 결국 이게 단수에 몰리니까 백으로서는 결국 이 수상전 적당한 시점에서 이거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, 보시다시피 일선 모두 백돌이 나야 됩니다. 흑은 놀 필요가 없죠. 오궁도로 잡혔습니다. 이거 의외로 모양 판단 못 하실 분 계신데요. 여기를 집을 없애놓고 단수 치고 이을 때 여기가 급소입니다. 딱 이 모양을 만들어 놓게 되면 바깥 공배가 모두 메꿔졌을 때 백돌이 단수가 되죠. 그러니까 1, 2선 이 부분은 흑이 둘 필요가 없습니다. 백이 모두 둬야 되는 자리고, 그렇다면 5점 먹고 잡히는 모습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내용 해봤는데요. 조금 너무 난이도별의 차이가 있긴 한데 일단 좀 봐두시면 초급자부터 이제 중급 초반까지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요. 이거 꾸준히 일주일에 3번 이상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